오인용!
구정치! 구정치! 구정치!
여러분, 기호 팔 번 구정치올시다. 나 구정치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제가 한 말을 어겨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믿어주세요. 내가 단언컨대 거짓이 단 하나라도 있으면 군대를 가겠습니다, 여러분!
구정치! 구정치! 구정치!
어머, 씨발 나와버렸네. 군대 이야기 종결자.
면제받지 못한 자 자대편.
뭐야 이거? 뭐 갈굴 게 없어. 알아서 너무 잘하니까. 야, 이등병 새끼들 전부 다 면제받지 못한 자 자대편 사서 보라고 해.
예, 맞습니다. 예, 예. 개념 없는 이등병들이나 입대할 장정들이 읽으면 아주 좋지요. 예. 포털에서 면제받지 못한 자 자대편을 검색해보세요.
라디오 이름이 뭡니까?
아, 이게 제목이 좀 특이합니다.
어. 목창.
목창!
어, 목창.
뭐?
<laughs> 화장실에 가면 자지란 새끼가 있어요.
이름, 이름이 자십니까?
그래서 이름이 자지야. 존나 커, 이 새끼.
지금 옆에 여자 있어요, 진짜요.
안녕하세요, 노모예요.
왜, 자, 뭐?
뭐야?
뭐라고 다시 말해봐. 이름,
유모, no no no, 노모.
뭐뭐! 몰라, 이 새끼야, 그래.
몰라.
나 쌩하다다, 그래.
쌩하다.
아, 예. 아, 음.
어, 왜 신음을 내?
어, 미친 새끼야! 여자 학교 축제 가다가 설사를 버스에서.
<laughs> 여자가 지금.
야, 너 뭐냐? 뭐 씨발, 어? 나이를 얼굴로 쳐드셨어, 이 씨발. 야, 스타킹 나가봐. 뭐야? 무슨 삼십 대야, 사십 대야 이게? 아이고, 씨발, 대가리 꼴은 또 이게 뭐니, 씨발. 바코드야, 뭐야 이게? 야, 비누로 데리고 와봐. 이 새끼 바코드 좀 찍어보게. 얼마야 이게? 씨.
이것 보세요. 지금 뭐 하는 그... 다짜고짜 교양 없이.
뭐, 뭐? 어? 이 새끼가 반말을 씨, 어? 어디서 버럭하고 지랄이야?
야, 지혁아, 딱 봐도 연배가 있으신 분 같은데 너무 말 막 하는 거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그러면 안 돼요. 아무리 군대라지만 그건 아니지.
<coughs> 아, 그렇습니까? 어, 누구세요? 저기 시, 신병이신가? <coughs>
예, 신병 맞습니다, 정지혁 병장님.
그래? 아유, 씨발, 나는 무슨 주임원사가 왔는 줄 알았지? 어? 부모님인 줄 알았어.
아, 그게요. 정치하다가 온 사람인데, 그, 아예 비켜봐라. 그 아무튼 자기가 한, 그, 한 말 그 실수 때문에요. 그 군대 다시 온 거라 그래요. 예. 예, 여기로 떨어지다니 아주 좋댔어요. 예. <laughs>
오, 정치인! 아이, 씨발, 그러면 노안이 아니라 이거 이 새끼 진짜 나이가 많은 건가? 아, 쏘리. 저기 혹시 연세가 어떻게 되시나? 어? 생산연도가.
아마 그 우리 대대장님하고 비슷할 거예요. 사십 대 초중반 뭐 아마 그럴 거예요. 예.
그래?
에이 씨발 나이 차이도 별로 안 나네. 야 족같은 나도 씨발 병장만 십 년이요. 김창호 이 새끼는 더개 같아. 이등병만 십 년 이 씨발. 아무리 만화지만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짱이 씨발 삐삐 치다가 어? 카톡 한 소리 하고 있어. 아저씨 어떻게 생각해요? 안 그래요? 너무 심하잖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 저 아저씨 여기 온 소감이 어때요? 어?
야, 이 뭐 말할 것도 없이 족같겠지요. 예, 나 같아도 족같겠어요. 떨어지도 하필이면 여기로 떨어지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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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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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이, 그, 그게 아니라, 아이, 때리지만 마세요.
야, 이 씨발, 내 너한테 물었어? 내 너한테 물어 이 개새끼야 씨발. 가만히 있으면 맞진 않지 쌍놈 새끼.
예, 아이, 때리지 마세요.
요즘 가만 보면 다 그냥 개나 소나 대변인한다고 지랄이야 지랄 이 개새끼야.
아이, 아이,
어? 너는 대변이 아니라 큰 똥이야 큰 똥 이 새끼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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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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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이, 그, 그게 아니라, 아이, 때리지만 마세요.
대변 개새끼야. 어? 알았어?
예, 아이, 때리지
저 잠시 신병 좀 데려가겠습니다. 야, 고영창.
이병 구영창.
뭐? 고영창? 이름이 존나 재수가 없다. 무슨 씨발 이름이 영창이야? 말꺼거운 소리냐?
이래봬도 얘가 컴퓨터 천재입니다. 낙성대 컴퓨터공학과 다니다 들어온 컴퓨터 도사지 말입니다.
오 그래? 너 전에 씨발 행정반 컴퓨터 저 좆됐다 그러지 않았어?
네, 맞습니다. 가뜩이나 요즘에 업무가 많아서 힘들었는데 행보관님이 특별히 신병 중에 뽑아서 개원으로 데려오신 겁니다.
그래? 아무튼 뭐 잘 됐구만. 데려가.
야, 가자.
이병 구영창.
야, 야, 쉿, 나, 나, 나 따라 가자. 너 트위터나 페이스북도 하냐?
예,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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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말라. 여긴 물도 안 주나?
이런 존나 웃긴 새끼를 만나. 이씨. 불은 셀프야 이씨. 뭐 뭐야 이 음악은 씨발 갑자기 어?
충성!
추, 충성!
어이구, 구정치 의원님, 어떻게 좀 지낼만 하십니까?
<laughs> 모두 제가 자초한 일이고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지요. 여기 병사들도 아주 잘해주고.
에?
아무튼 아주 좋습니다. 좋은 지휘관 밑에는 좋은 병사들이 있는 법이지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불편하신 것 있으시면 언제든지 이야기하시고요. 편안하게 계십시오. 그럼.
충성!
<clears throat> 목이 좀 마르네.
<laughs> 아유, 물보단 이 망고맛 마스타가 최고지요. <laughs> 제가 특별한 날 먹으려고 아껴둔 거예요. 예, 드셔보세요. <laughs> 맛있어요.
어, thank you. 그래, 자네 이름은 뭔가?
이병 김창우예요. <laughs> 예, 예전부터 저는 구 의원님을 존경하고 있었어요. <laughs>
저, 저 김창우 저 새끼 씨발 이건 말도 안 돼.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정치인이 내무실에 오다녀. 어? 이거 만화가 씨발 너무 막장 아닙니까? 만보도 아니고 씨.
야 씨발, 그렇지 않아도 나도 아주 졸라 골치가 아프다. 싫어 씨발 탱탱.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예?
일단 괜시리 애들 때리거나 갈구지 말고 몸 사리고 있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그나저나 계속 그래야 됩니까?
기다려봐. 군인 코스프레 끝나면 다시 당으로 복귀하던가 뭐 그러겠지. 아이씨, 하필이면 여기로 오고 지랄이야 지랄이. 아무튼 터치하지 마. 노터치야 그 양반은. 너 잘못하다가 나만 사성 간다. 조심해.
저 아무리 그래도 어? 이등병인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는 노터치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작업 파견 나간 치현이 저녁에 복귀하면 나한테 바로 오라고 해. 알았어?
예, 알겠습니다. 야, 신앙심.
이병 신앙심. 이름! 임마, 이름이 뭐냐고, 이름.
야, 이 신앙심 이 새끼야. 넌 눈도 없어. 야, 여기 이분의 조남이 구, 정자, 치자 쓰시잖아. 이쁘게 주기해봐.
와, 그래도 이거 아니지 말입니다. 군대는 의미의 계급인데 임마가 저보다 후임 아닙니까? 제 밑에 후임이다 이 말입니다.
옳거니 씨발 내 생각이 맞았구만. 어? 신앙심 저 무식한 새끼는 위아래가 없지. 어? 졸라 갈구라 신앙심.
아, 나 이 답답한 놈을 봤나. 이분이 왜 네 후임이야? 이분은 지금 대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고 계시는 중이야. 너 따위 조폭 새끼들과는 이 겸상조차 하실 수 없는 분이란 말이야.
조폭? 이놈아 이거 깍두기네 깍두기. 너 어디 파야? 어디 조직이야?
말 안 높이냐, 씨. 내가 네 손님인데 싸가지 없게, 씨. 나 일심파 신앙심이다. 일심파 하나, 일심파.
야, 이 신앙심 이 새끼 버릇없이. 씨. 에이, 죄송합니다. 제가 밑에 놈 단속을 잘했어야 되는데 모두 제 잘못이에요. 저를 벌해주세요. 제가 죽일 놈이에요. 에이, 제가 죽일 놈이에요.
보자, 일심파면 연병이가 오해하잖아. 맞지? 전염병이.
어? 저희 큰형님의 조남을 어떻게, 그, 저희 전염병 형님 아십니까?
잘 알지? 연병이 밑에서 일했구만. 그놈 내 따까리 해주는 놈인데.
아이고야, 그러십니까? 제가 몰라봤지 말입니다. 일심파 행동대장 신앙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편하게 있어. 여기서 또 만나니 반갑네 그려.
아니 씨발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어?
식사 맛있게 짱!
어라? 야, 김창호, 그 정치인 씨발 양반 어디 갔어? 그 양반.
아, 구의원님 말씀이시군요. 저기 간부식당 가셨는데 말입니다.
뭐 간부식당? 아주 이등병 새끼가 신났구만 씨발. 무슨 군대가 단식원이야? 좆도 빠져갖고 이 씨발. 너는 씨발 김창호 이 박쥐 같은 새끼야. 아주 네가 신났지? 뭐 구의원님 이 새끼가 아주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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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려고 그러시는 겁니까? 때리면 구의원님한테 이를 겁니다.
허허허 자, 그래 알았어. 씨발 야 이 개새끼야.
연예인 지옥이 시작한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십이 년 동안 이등병으로 잔뼈 굵은 접니다. 지금부터 자꾸 때리면은
저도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오 씨발 시즌 투부터는 개기시겠다. 이 새끼가 아주 그냥 네가 가만히 있으면 어쩔 건데? 어? 케이크다 이 개새끼야. 어? 아주 오늘 너 제대로 걸지 개새끼야. 시즌 투 자식 아주 성우들도 다 바뀌었는데 너도 바뀌어야지 개새끼. 아주 목을 따버리다 이런 새끼는 씨발. 야 씨발 캔 따는 거 갖고 와 이 새끼 목 따게.
친구야, 이천십삼 년이 되니까 걸그룹 대세라서 좋다야.
와, 그러게 말이야. 아주 그냥 최고예요. <laughs>
드디어 삼 년 만에 일자리가 났습니다. 현장에 있는 장 리포터를 연결하여 그 현장의 열기를
어, 뭐야? 왜 갑자기 화면이 바뀌어?
어라, 친구야, 리모컨 어딨냐?
여러분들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장 리포터, 장 리포터.
방금 전까지 여기 있었는데.
어이, 거기 아저씨들! 괜시리 걸그룹 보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뉴스를 보란 말이야. 곧 제대 들어갈 텐데 세상 돌아가는 걸 알아야지. 나라의 보탬이 돼야지 원.
예, 예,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예, 역시 구의원님은 한시도 나라 걱정에 쉬시는 일이 없으세요. 에휴, 나라밖에 모르는 바보. <laughs>
뭐?
야, 내가 웬만하면 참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못 참겠다.